우리 역마살부부는 구글 지도를 보고 일로 와서 다른 사람들이 추천해 준 곳 전부 다 다 안 가고 구글 지도에서 사 점 이 점, 사 점 이 점 맞는 곳으로 해서 일로 왔습니다. 한번 먹어보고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가 맛집인 것 같아요.
내가 얘기하니까 <laughs> 여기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전부 다 인기 유튜버인지 알고 나를 쳐다보고 있어요. 바로 옆에서 구름과자를 맛나게 먹고 있는 로컬 사람들이 있어요.
짜증, 짜증. <laughs> 아, 시끄러워. <laughs> 꿀집이니까 만만히 보면 된다.
오토바이 소리는 신나게 나고. 어. 닭발 실화냐? 소스를 막 열심히 발라주고 있어요. 어, 저, 와, 이 뒤에 오리지널 숯불 보이죠? 숯불에 막 굽고 있습니다. 오리지널 숯불이에요. 어? 가리비? 가리비 그러면, 어?
코딱지만 해. 코딱지만 해.
어, 헤이, 여보. 어, 쌀공비야 어떻게 알고 갖다 줬지?
내가 시켰어.
어, 어, 모닝글로리, 모닝글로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 모닝글로리.
네, 모닝글로리가 나오고 있어요. 모닝글로리도 나오고 사이공 비어도 나왔습니다. 헤이, 그럼 제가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처음에 타이거 가져왔다?
음, 모닝글로리는 어저께 먹었던 나양우는보다 여기가 나.
오, 오, 새우 너무 맛있겠어.
와, 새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오.
음, 모닝글로리 근데 기름기가 많네요.
어제도 그랬잖아.
음, 가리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리비.
향신료는 안 나요?
음, 향신료 냄새 안 나. 생각했던 맛 그대로네. 와, 얘, 얘 눈깔 봐. 눈깔.
진짜 커요. 지금 보세요. 이렇게 큽니다.
왕!
어때요?
눈깔을 뜯어 먹었더니 맛이 아주 좋구만. 나도 현지인 다 됐어? 와,
어때? 어때?
머리 대가리 쪽이 신선하네. 어, 누리끼리한 냄새가 없이 신선해요.
어, 어?
로컬 맛집이라고 하는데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
어. 아, 손은 그렇게 어떻게 하려 그래.
좀 이따 이런 거는 다 편집할 거니까 상관없어요.
저기, 비닐장갑, 비닐장갑 하나 달라고 할까?
비닐장갑 좋습니다.
어? 비닐장갑 하나 달라 할까?
음, 맛있어. 여보, 이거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습니다. 음.
어, 됐습니다.
네.
더워 죽겠습니다. 여기 조리하는데 옆이라.
네.
<laughs> 조리하는데 옆이라.
어.
닭발 도전?
닭발. 닭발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옷, 저기, 가방 다 막 젖을 것 같아.
닭발 좋아하는 사람은 아주 좋아하겠네. 자, 이제는 먹는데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네, 찍는 거 이제 필요 없어요. 빨리 먹어야 돼요.
모닝글로리 맛있다.
응. 맛있어?
응.
어.
좀 기름져.
응. 네, 방금 전 지금 투머사랑이랑 같이 먹고 왔는데 총 가격이 삼십사만 동. 삼십사만 동이면 얼마냐면요, 어, 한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정도.
만 칠천
우리 그 맥주 두 병에다가 그 다음에 네 개 음식 먹고 만 칠천 원 정도입니다.
어. 새우랑, 그리고 모닝글로리, 새조개 모닝글로리 맛있었어요.
응. 예, 여기가 막 해산물 거리라서 전부 다 사람들 막 해산물 먹고 있는데 우리 먹은 데만 해산물 엄청 줄 서서 지금 벌써부터 먹고 있고요.
어.
다른 데는 텅텅 비었습니다.
어, 이 집이 깔끔하네.
어.
이 집에서 먹을 거.
근데 사실은 이런 집이 더 훨씬 깔끔한데, 예, 아까 왜 저 집만 인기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어, 먹을, 먹을 걸. 저렴한 것 같아.
어, 옆에서 담배 피고 막 그래서 기침 막 해대고 뭐 막 별로 이런 거 막 이런 데서 먹는 거 좋아하시지 않는 살구님이면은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어, 기침, 기침. 어지러.
와, 오, 파랑볼.
어, 시원해.
어.
오, 시원해.
와, 시원해. 어마무시하게 시원하네.
오.
그지? 와, 와, 여기 사람들 봐요. 어마무시하게 오토바이 타고 가고 있죠?
예.
어, 우리는 호텔까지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투어사랑이랑 같이. 왜? 먹었으면 소화를 시켜야 되니까. 와, 정말 오토바이 소리 때문에 너무 시끄러워서 불지옥이 따로 없다. 불지옥. 완전 우리가 불지옥을 지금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무조건 다음부터는 걸어다니지 말고 그랩택시 타고 다녀야 됩니다.
자, 느끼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일단 생긴 거로는 우리가 지금 먹었던 모닝 글로리 중에서 가장 맛이 좋은 모닝 글로리 같이 생겼습니다. 투머사랑이 맛평을 해줄 겁니다. 잠시 후에. 빠방!
음, 맛있어.
아, 별로인 거야?
음.